원영이 사인도 있어요.
아, 사인 직접 만나서 사인 받았어?
아니요, 포카 사인 있어요. 또 있고 이거랑 응. 여기 이렇게 있어요. 원영이.
우리 세희는 그럼 원영이 팬이야?
네.
원영이를 제일 좋아해?
네.
삼촌하고 똑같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삼촌의 세희입니다. 오늘, 오늘은 그 아이브 포카 까기 앨범 깡 이 편이고요. 제가 아이브 포카를 만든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다 세팅을 했어요.
야, 이렇게 이게 있는 게 전부 다가 아니지.
네.
여기도 지금 다. 와, 어떻게 이리 많이 모았어?
아, 이거는 제가 많이 시킨 거예요. 또 시켰어요.
또 시켰어? 야,
여러분 중복 조심하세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중복이 나오지?
삼촌은 여자 이름, 저 아이돌 멤버들 다 이름 모르니까 한 명씩 이름 멤버들 설명 좀 해줄래?
아, 나 여기도 있고 원형이 많아요.
근데 삼촌은 참고로 원영이 좋아한다. 장원영 좋아한다, 삼촌. 중복된 거 삼촌 하나 주면 안 돼?
네? 여기에 중복된 거 있을 텐데. 여기
야, 장원영이야?
조간 아이돌.
음, 이쁘다. 원영.
여기에 원영이 원영이 사인도 있어요.
아, 사인 직접 만나서 사인 받았어?
아니요, 포카 사인 있어요. 또 있고 이거랑 응. 여기 이렇게 있어요. 원영이.
우리 세희는 그럼 원영이 팬이야?
네.
원영이를 제일 좋아해?
네.
삼촌하고 똑같네?
네. T 유주.
음,
여기 사인 있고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어요. 원영이. 제가 원영이를 좋아해서 맨 앞에 놔둬놨어요.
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다 어떻게 하려고 그래? 끝까지 아이브 팬이, 팬으로 남을 거야?
일단, 일단 먼저 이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야,
여기에는 제 순서가 있어요. 좋아하는 순서대로 여기 안에 넣어놨거든요.
얘는 원영 아니잖아, 가을이가.
네, 여기에 에버드라이크 버전도 있거든요.
이거는 리즈.
리즈, 레이, 가을, 그리고 리즈. 여기 원영이 이 버전이 있어야 되거든요. 없어서 비워놨어요. 그리고 이서, 안유진, 그리고 레이, 가을, 리즈 이렇게 순서대로 제가 좋아하는 순서대로 이렇게 다 넣어놨거든요.
우리 세희공주 이런 열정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면 어떨까요?
다 몰라요.
<laughs>
일단 이 원영이도 여기 이렇게 많이 넣어놨어요. 원영이 많죠.
음,
여기랑 원영이가 스물일곱 개 있어요. 스물일곱 개.
음.
이거랑 여기 다 안 쳐서 여기 남겨져 있거든요. 음, 이렇게 가을이랑 리즈는 남겨져 있어요.
이거 다 누가 사준 거야? 아빠가 사준 거야?
네.
세희 네가 용돈으로 산 게 아니고?
네. 네, 쿠팡으로 시켰거든요. 그 이것도, 이건 단체 모음인데
아, 단체 해보자.
또 있어요, 단체. 여기, 여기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단체고요. 이렇게. 아, 그리고 원영이 사인한 게 더 있어요.
어, 원영이.
음, 이거랑 단체 한, 좀 더 있어요, 단체가.
근데 세희가 몇 살인데 원영이라, 원영이라고 해. 원영이 언니지.
원영이. 저는 원영이를 보면 팔짝팔짝 뛴답니다.
우리 세희도 좀 크면은 같이 아이돌 할 거 아니야?
이렇게 있어요. 여기 원영이 있고요.
음, 삼촌 여자친구.
아! 주간 아이돌 다른 버전 있고 여기 사인도 있어요. 여기 이 사인이랑 똑같죠?
음,
파자마 원형도 있고.
야, 이렇게 많이 모았단 말이야? 참 대단하다.
근데 저 언니보다 더 많아요.
지율이 언니보다?
이거, 이게 단체거든요.
그 지율이 소율이보다 엄청 많구만. 지율이는 이렇게 많지 않아.
이거 좀 이 버전도 있고. 일본 일레븐이랑 러브다이브 이게 버전도 있어요. 아, 또 있어요. 여기에 러브다이브 버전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러브다이브 제가 순서대로 또 넣어놨어요.
음, 아, 정리 잘 해놨네.
근데 원영이가 제일 많아요.
어, 원영이가 제일 이쁘니까 원영이가 제일 많지. 삼촌은 원영이 팬, 지율이는 유진이 팬이잖아.
네. 맞아요. 이렇게 얼굴 큰 것도 나오고 다 있거든요.
아, 이거 이쁘다.
응. 머리 묶는 거.
어, 이거 이쁘다.
아, 이거.
어.
저는 가을 중에, 오.
이거 가을이야, 이 친구?
네, 이게 제일 예뻐요.
아, 이것도 이쁘다.
그리고 아마 이거 아니면 이게 제일 예뻐요. 아까 앞에 보여드린 거. 이거, 리즈.
리즈.
네, 리즈도 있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삼촌이 준 거 또 번호별로 넣어놨어요. 이게 장원영, 여기 이서, 안유진, 레이, 그리고 여기 가을, 리즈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삼촌 사진도 하나 줄까? 삼촌도 연예인 정도로 잘생겼잖아.
음, 있으면, 있으면요. 그리고 이것 뽑은 거예요. 이거 아, 그리고 이거는 일레븐에서만 나오는 건데 이렇게 리즈를 뽑았어요.
어.
저 저번에 언니처럼 리즈를 뽑았어요.
야, 리즈도 이쁘다.
근데 저는 리즈를 싫어해요.
그럼 삼촌 저거 들고 갈까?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왜 싫다면서?
<laughs> 이건 애프터라이크 버전이에요. 아, 우리 나중에 노래 들어볼 거예요.
음,
이 씨디 여기 있거든요. 이거 씨디는 다 빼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놔요. 씨디 넣는 칸이 있나?
칸 없어.
칸 여기 이거 일레븐만 있네. 파란색 여기 어 일단 나중에 씨디 들은 버전도 한번 해볼게요.
씨디는 안 듣잖아.
안에 여기 넣어놓고 나중에 촬영 이거 다 하고 제 방으로 가서 한번 씨디에 들어볼 겁니다. 아, 오늘의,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원형. 아, 하이라이트.
아, 원영, 삼촌 여자친구. 아, 원영, 삼촌 여자친구. 삼촌 핸드폰 뒤에 이, 이 스티커 붙여놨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있어요. 이유 좀 많아요.
세희가 내 따라 핸드폰에 원영이, 원영 스티커 이거 붙였어요.
아, <laughs> 네.
이거 삼촌이 준 건데.
솔이랑 다 줬잖아요, 라이랑.
음.
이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안에 또 여기 더 있어요. 더 있는데 지금 너무 꺼내면 너무 많아서. 일단 소개는 여기까지.
이거는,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안에 넣는 건데 두꺼워가지고 못 넣었어요. 어. 씨디가 약간은 좋은 것 같아요. 전 이게 애프터라이크 한 개라도 있어서 다행이네요, 여러분. 근데 여기 이것도 있어요. 가을.
음, 가을 이쁘다. 언제 아이브들은 아이브는 전부 다 이쁘지.
이게 진짜 아이돌이니까. 그래서 아, 아이브인 거 아니에요. 여기 뒤에는 맨 마지막에.
와. 어?
<laughs>
장원영.
아, <laughs> 나 그 말 할 줄 알았다.
삼촌 여자친구. 장원영.
<laughs>
어.
여기 원형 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참 좋게 나온다.
음,
삼촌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없었죠.
유진. 유진을 한번 볼게요. 야, 가을이야?
이거 가을이에요. 네, 유진은 약간 찾아줄게요.
어, 난 원영이만 보면 돼.
아, 원영이? 아빠. 어, 내 순서대로 딱 넣어놨네, 여기에.
영상 찍고 있다.
어디 갔어, 원영이? 어, 여기다.
삼촌은 원영이만 이쁘면 돼. 음.
여기 장원영이라고 적혀져 있고, 원영이 있어요. 어. 음. 어, 여기 또 있다.
솔직히 장원영이 제일 이쁘잖아, 아이브 중에서는.
네, 그렇죠.
삼촌은, 삼촌이 봤을 때는 장원영이 제일 이뻐. 다른 친구들도 다 이쁜데 장원영이 제일 이뻐.
네, 그렇긴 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원형입니다.
음.
뒤에 또 있을라나 모르겠네. 여기는 가장 맛없는, 이거 언니가 좋아하는 유진이 있어요. 음.
끝!
짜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